안녕하세요, 유시입니다. 제가 오늘은 하나, 한 가지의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물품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제가 오늘 영화를 보고 왔는데요. 바로 이 녀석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샀어요. 이렇게 영, 지금 영화관에서 아, 이거 만 팔천 원에 사면은 이거 고를 수 있어요. 고르고 팝콘이랑 그거 탄산음료 두 개를 줍니다. 이렇게 피카츄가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총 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이 비닐을 먼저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었죠? 드디어 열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스스 스스 두둔. 헐, 대박. 이거는 방향제 같은 거고요. 대박. 이게 이거 이런 것도 있고. 일단 대충 꾸며지지 않게 여기다가 일단 일단 여기 테두리부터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있고요. 한번 뜯어. 오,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빼서 껍질을 제거해줄게요. 오, 다시 끼워볼게요. 이것도 빼주세요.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네요. 피카츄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네, 알았어요, 여러분. 자, 여기 있은 이걸 이쪽으로 감아주시고, 이거 보니까 이것도 진짜 진짜 귀여워요. 자, 이쪽으로 돌려주시고 여기다 이렇게 돌아가요. 진짜 대박이죠. 여기 이거 끄고 올게요. 네, 이렇게 이 피카츄 오르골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